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스픽사무소입니다. 지금 채널 구독, 좋아요 등 알찬 이벤트 진행 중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. 안녕하세요. 스픽사무소입니다. 금일 사월 구일 엠엘비 분석입니다. 첫 경기는 시카고 화이트삭스 vs 클리블랜드 경기입니다. 클리블랜드는 우천 취소가 매우 아쉬운 클리블랜드 가디언즈는 트리스탄 맥켄지 일 패 십 점 팔공 가 시즌 첫 승 도전에 나선다. 이일 시애틀 원정에서 삼 점 일 이닝 사 안타 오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했던 맥켄지는 좋을 때의 모습이 전혀 나오지 않는 문제를 드러낸 바 있다. 특히 포심 평균 구속이 겨우 구십 점 오 마일이라는 건 대단히 심각한 문제가 될 수 있다. 일요일 경기에서 조 라이언 상대로 터진 데이빗 프라이의 삼 점 홈런이 유일한 득점이었던 클리블랜드의 타선은 그래도 작년보다는 조금 더 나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점이 다행스럽다. 다만 전체적으로 낮 경기에서 득점력이 떨어진다는 점은 부인하기 힘들 듯. 육 이닝을 일 안타 무실점으로 막아낸 불펜은 우천 취소가 정말로 꿀같을 것이다. 시카고 화이트삭스 팀은 불펜이 무너지면서 시리즈 sweep 패배를 당한 시카고 화이트삭스는 자레드 슈스터의 등판이 유력하다. 작년 애틀랜타에서 사 승 삼 패 오 점 팔일의 성적을 기록하고 에런 부머 트레이드로 애틀랜타에서 건너온 슈스터는 스프링 캠프에서 대단히 부진한 투구를 보여준 바 있다. 아야에서도 감을 잡지 못했는데 그가 등판하지 않으면 화이트삭스는 불펜 데이를 운용할 수밖에 없다. 월요일 경기에서 알렉 마시 상대로 삼 점을 득점한 화이트삭스의 타선은 캔자스시티의 불펜 공략 실패가 패인 중 하나라고 할 수 있는 상황. 십 타수 일 안타의 득점권 성적이 말해주듯 이 팀은 어찌됐든 홈런이 터져야 이야기가 된다. 삼 이닝 삼 실점으로 크로셰의 승리를 날려버린 불펜은 리그 최악을 향해 착실히 달려가는 중. 나의 코멘트는 맥켄지의 부진 이유는 역시 구속이었다. 그러나 홈 경기라면 살아날 구석이 많은 편. 반면 슈스터는 스프링 캠프 때부터 투구가 좋지 않았다는 게 문제다. 물론 화이트삭스가 불펜 데이를 할 수도 있겠지만 화이트삭스의 불펜은 최악이라는 표현이 잘 어울리는 상황이다. 게다가 클리블랜드는 홈 개막전이라는 버프도 있다. 전력에서 앞선 클리블랜드 가디언즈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. 다음 경기 바로 준비하겠습니다. 두 번째 경기는 마이애미 vs 뉴욕 양키스 경기입니다. 뉴욕 양키스는 투타의 조화로 연승에 성공한 뉴욕 양키스는 네스터 코르테스 일 패 육 점 삼공 가 시즌 첫 승 도전에 나선다. 삼 일 애리조나 원정에서 오 이닝 팔 안타 삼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코르테스는 작년의 위력을 전혀 재현하지 못하고 있는 중이다. 그나마 작년 홈에서 이 승 사 점 오팔로 원정보다 더 좋았고 야간 경기 강점이 있었다는데 승부를 걸어야 한다. 전날 경기에서 토론토의 투수진을 완파하면서 지안카를로 스탠튼의 그랜드슬램 포함 팔 점을 득점한 양키스의 타선은 오래간만에 화끈한 모습을 보여준 바 있다.
혼자서 삼 안타를 때려낸 앤서니 볼피는 하위 타선의 다리 역할을 톡톡히 해주고 있는 중. 사 점 이 이닝을 일 실점으로 버틴 불펜은 유연한 운용이 승리에 도움이 되고 있다. 마이애미는 타선 폭발로 시즌 첫 승을 거둔 마이애미 말린스는 헤수스 러자르도 일 패 사 점 삼오 가 시즌 첫 승에 재도전한다. 삼 일 에인절스와 홈 경기에서 오 점 일 이닝 삼 실점의 투구로 패배를 당했던 러자르도는 홈에서 투구 내용이 흐트러졌다는 점이 문제다. 원래 홈에 비해 원정 투구가 좋지 않은 투수라는 점 역시 불안 요소 중 하나. 전날 경기에서 일 회 초 터진 삼 점 홈런 두 발 포함 십 점을 올린 마이애미의 타선은 오래간만에 장거리포가 제 몫을 해낸 게 경기를 갈랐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. 이 집중력이 계속 유지될지는 지켜봐야 할 듯. 삼 이닝 동안 이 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화룡점정을 하지 못한 게 아쉽다. 나의 코멘트는 양키스의 기세가 무섭다. 홈이라는 이점을 십 분 활용하고 있는 중. 물론 러자르도가 좋은 좌완 투수고 양키스가 종종 좌완에게 고전하긴 하지만 그들을 고전하게 하는 건 키쿠치 한 명이지 다른 좌완이 아니다. 오히려 마이애미야말로 좌완에게 큰 약점을 드러내고 있는 팀임을 잊어선 안 된다. 전력에서 앞선 뉴욕 양키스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문의 주셔서 모든 경기 분석, 배트맨 토토 고급 소스픽 받아보세요.